AS 로마 소속으로 무려 25년 동안 활약하며 원클럽맨으로도 유명한 로마의 레전드 프란체스코 토티. 드디어 라이센스를 획득하며 FC 온라인의 첫 시즌카로 등장했고, 신규 특성이 없긴 해도 일단 양발의 전체적인 스탯들의 밸런스도 상당히 잘 뽑힌 만큼 가격대가 역시나 터무니없긴 하지만 공미와 톱에서 은카로 써본 WS 시즌 토티, 과연 성능은 어떨까? 180의 신장과 살짝 두툼한 보통 체형을 장착한 토티. 고유 체형도 아니다 보니 기본적인 체감 자체는 대체로 묵직하고 좀 투박한 맛이 강했고, 방향전환이나 턴할 때도 빠릿함과는 거리가 멀었던 만큼 키보드로 쓰는 조작감도 확실히 좋은 편은 아니었던 모습에 스프린트 드리블을 활용해도 뭔가 부드럽기보단 전체적인 드리블 체감이 있으면서도 썩 만족스럽진 않았던 토티. 하지만 은카 기준 공미로 쓰기엔 스피드가 다소 부족한 편이라 인게임에서의 속도감은 확실히 좀 아쉬운 느낌이긴 했고, 직선으로 꽂는 스프린트의 돌파력은 얼추 쓸만했지만 무지성으로 버텨치기엔 대체로 가속력이 좀 아쉬웠던 토티. 그리고 준수한 피지컬의 스탯도 나쁘진 않지만 경합 자체가 아주 듬직한 느낌은 아니었고, 상대적으로 차이나는 굵직한 몸싸움에선 다소 밀리는 모습이 있긴 해도 자리 잡은 상태에서 한두 번 정도 버텨주는 등딱이나 어깨 싸움은 간간히 나와줬고, 경합에 특화된 유형은 아니지만 이겨줄 땐 이겨주는 전체적으로 무난스한 피지컬이 느껴졌던 토티. 하지만 180의 신장 대비 머리로는 그래도 얼추 갖다 대주긴 했던 모습에 크로스플레이를 활용한 헤더의 득점력은 주류 픽으로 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기대 안 한 것 치곤 높이에서의 경합이 썩 나쁘진 않았던 토티. 그래도 시야는 물론이고 전체적인 패스 쪽 스탯은 상당히 잘 뽑히기도 했고, 양발로 뿌려주는 반대전환의 길쭉한 롱패스나 스루의 퀄리티는 아주 좋았던 모습에 전체적인 연계 능력은 공미로 쓰기에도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토티. 하지만 이선의 중앙 위치에선 유독 움직임이 좀 밋밋하고 수침의 활용도 없이는 적극성이 살짝 답답한 면도 있었던 만큼 아싸리 중앙의 공미 자리에서 쓰기보단 살짝 내린 투톱에서의 활약상이나 나름 역습 상황에서 침투해주는 빈도수나 움직임 자체는 톱에서의 퍼포먼스가 훨씬 좋은 느낌이었던 토티. 무엇보다 토티의 최대 강점인 묵직한 슈팅 능력을 필두로 무게 실어 때려넣는 빠따 자체에도 제법 힘이 느껴졌고, 양발까지 장착한 만큼 상대적으로 좋았던 슈팅각의 메리트나 각 나오면 때려봐도 될 정도로 D슈팅의 결정력은 대체로 깔끔했던 토티. 확실히 토티의 강점인 슈팅력을 살려 공미해놓고 슈팅 때리는 맛은 상당히 좋았지만 조작감이나 드리블 치기에도 유독 아쉬웠던 체감적인 부분이나 이선으로 쓰기에는 적극적인 움직임이 살짝 답답한 면이 있긴 했고 현 가격대가 물론 터무니없긴 해도 인게임에서의 성능 자체는 스탯만큼 충분히 쓸만했던 모습에 오히려 공미보단 투톱이나 원톱에서의 퍼포먼스가 개인적으로는 훨씬 만족스러웠던 시즌 WS 시즌 프란체스코 토티.
I needed. How the years go by, searching for the moments I'm a little less 25.